아, 씨발, 진짜 존나 짜증나네.
카페 없잖아, 넌.
나 있어.
일단 계속 제접. 아유, 카페 들어. 나만 되냐?
컴퓨터 왜 그래?
아니, 아니.
아, 어디서 개가 짖어, 씨발.
아, 카페도 다 안 되네.
아, 씨발, 자, 좆됐어, 잘못 내렸어.
야, 카베 해야겠는데, 이거.
카베?
아, 이거, 여기도 터지면 카베?
서버 관리 안 하네. 컹, 귀여워. 금요일이라 그런가?
씨발, 눈이, 눈이 침침해졌어. 안 보여.
하지 마세요, 멈정.
불을 켜?
안 돼.
아니, 저기 안 보여. 꼼지락거리는 게.
이거 옵션 너무 좋은 거로 해놓으면 또 안 좋아.
원래 못 보잖아.
안 보여.
맞아.
나, 그냥 그건데? 기본?
안 보이지. 텍스처를.
돌돌 마른 김밥 천 원.
아, 총알 없어. 씨발, 좆됐네.
주먹으로 때려.
어, 마이크 뭔데 음질 존나 좋네?
내 거? 별로 안 좋아.
엄정 거 좀, 그 뭐지? 엄정 목소리보다 두껍게 들린다.
아!
어, 좀 낮게 들려.
야, 살려, 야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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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살려줘.
아니, 창택 안 와?
창택 온대.
제트 뭐 하세요?
거상.
달리세요?
거상해야 돼.
아, 고상 동접 한 오백 명은 되나? <clears throat> 말도 안 되는 소리.
넘지. 거상.
안 될 것 같아.
네이, 네이버 게임 검색 순위 십일에서 십이 왔다 갔다. <laughs> 갓게미. <clears throat>
고상 어디 레, 렉슨 거임? 이지?
에이케이.
듣보회사인데 갑자기 조이현 망할 때 와서 먹음. 이번에 잘만두 먹음. 아재들이 돈 줘가지고. 근데 횡령했다고 걸려서 좆됐음.
안 찍었다.